어.
아, 여기 또 제주도입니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또 애정하는 굿모닝호에 왔죠?
어서 오세요. <clears throat> 예?
왜? 오늘 왜?
오늘 한치 잡으러.
아, 맞아요.
예.
한치가 얼마나 타고요?
대파치 이만.
<laughs> 이만, 아, 이주야에? 야, 이만하대요. <laughs> 다른 게 아니고요.
예.
여태까지 굿모닝호에서 그 봉고차로 다녔잖아요, 우리가.
예, 예.
지금은 짜자잔!
아,
<laughs> 버스예요. 근데 <laughs> 사장님이 버스를 오래 해보신 분처럼 어, 편안하게 하시더라고요.
예. 어. <laughs>
얼만큼 연습하신 거예요? <laughs>
초보입니다. 초보.
아, 초보요? 근데 그렇게 잘하시던데?
예? <laughs> 네.
<laughs> 안전운전 항상 하시고 또 역할이, 사장님 역할은 밖에서 살림을 해주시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손님들 안전을 위해서 항상 밖에서 대기 중입니다. 예.
맞아요.
예.
그러고서 늘 이렇게 굿모닝호를 와야지 하면은 윤 사장님이 딱 떠오르잖아요.
음. <laughs>
얼굴이잖아, 얼굴. <laughs> 자, 그러면 내일 아침에 올라오면 다시 이 버스가 여기서 대기를 하는 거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기상청 예보와는 전혀 틀리게 찜질방처럼 더워요.
땀봐, 땀봐.
땀 봐.
아, 육수, 육수. 줄줄줄.
<laughs> 자, 저희가 오늘은 어, 마지막 한치일 거예요, 아마. 올 들어 이제 마지막 한치인데 배가 자리가 없어요. 바람도 살짝 불어주고 일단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마지막 한치를 저희가
대박 날 것 같아요. 그죠?
대박 난대요, 얘가. <laughs> 그리고 예상은 보통 몇 마리 정도?
아니, 날, 날씨가 진짜 좋아. 오늘
아, 저는 지영이 옆에 안 하겠습니다. 얘가 자꾸만 뭐 우럭도 칠자를 낚는다고 하더니 이것도 칠십 마리라고 하는데 제 예상에는 지영이 일곱 마리 할 것 같아요.
칠십 마리. 오늘 날씨가 좋아. 가능해. 아니, 아니.
조용히 제일 많이 <laughs> 열심히 하고 계신데 오늘 한치를 어떻게 공략할 것인지 하고 오셨습니까?
글쎄요, 제주 한치가 처음이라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그냥 이 단, 삼 단 채비로 준비해왔는데요. 진해에서 하듯이.
진해에서 하듯이.
예, 진해에서 하듯이 했는데 제주 한치가 먹힐지 모르고, 특히 인터넷 보다가 삼봉채비란 거를 오늘 처음 가져와 봐가지고 한번 써보려고요. 제주가 삼봉채비가 잘 먹힌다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예상 마리수는 얼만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저번에 진해에서 이 스물다섯 마리 잡았으니까 이번에 그 정도보다 좀 더 많이 잡아야 되겠죠? <laughs> 한 삼십 마리 정도 이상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네, 화이팅 하세요. 자, 애월항에서부터 지금 한 시간 정도 나왔습니다. 한치 낚시를 할 때 여태까지 저는 어, 한 키로야지 삼 단? 이렇게 흔드는 낚시만 했었는데 제주도에서 특별히 어, 여러 조사님들의 그 경험하신 것과 어, 본 거에, 본 거를 봐서 저도 처음으로 갈치대에다가 줄줄줄줄 한번 달아봤습니다. 오늘이 올해 마지막 한치하는 날인데 얘도 한번 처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일단은 해가 넘어가고 어둑어둑해져야 한치가 집어가 되는데 한번 예행 연습으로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laughs> 여섯 마리 이상은 하겠죠. 제가 최저가 여섯 마리거든요. <laughs>
헐.
나 어제 지렁이 나는 고등어가 요만하면 네 마리 네 마리 정도는 지렁이 너무 소중한 마리. 집어든 굴이 하나 둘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칠십 마리를 낚는다는 지영이 선수 현재
이제 시작이지.
이제 시작 시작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시작. 나갔다.
뻥이야. <laughs> 진짜 할 수 있을까?
지난번에 전주에 제주도 와서 오십 마리. 이번에는 칠십 마리.
<laughs> 너 칠자를 되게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화이팅! 제 마음대로 온 게 아닙니다. <laughs> 저도 몰랐어요. 이게 제 거 아닌 듯? 어, 저거 왔어 해서 봤더니 제 거더라고. 현재 선장님이 말씀해주신 삼십 미터권에서 왔는데 삼십일에서 왔거든요. 근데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긴지 아닌지는 모르겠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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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가? 갈치인 듯 하기도 합니다. 아, 뭘 이걸 해봤어야지. 하나. 잠깐만 죄송합니다. <laughs> 자, 갈치가 파닥거리는 느낌이 옵니다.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갈치는 금어기이기 때문에 버립니다. 풍덩. <laughs> 갈치였습니다. 삼십 미터는. 그래도 뭔가 생명체가 올라왔다는 게 중요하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시작인 건가? 와, 우리 동네, 이쪽 동네에서 스타트.
아직 멀었는데.
아직 멀어도 빨리 올리면 되는데.
무겁다.
속도가 그거밖에 안 되나?
이게 좀 무거워.
무거우면 두 마리인 거야?
아니, 아니.
쌍거리인 거야?
전혀, 전혀. 아, 나
그 낚싯대 누구 거지? <laughs> 야!
몰라? 내 거. 내 거.
낚싯대 주인한테 반마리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네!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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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낚싯대 좀 찍어줘봐요.
아우, 징어가 왔습니다. 징어. 이쪽 안쪽으로 들었어요. 오징어가 왔습니다. 일 탄은 오징어. 아우쿠. 갈치떼가 나타나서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갈치떼가 이놈의 갈치들이 <laughs> 와가지고 툭툭 다 끊고 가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우와, 너무 많아. 이거 올릴 수도 없고 큰일 났다. 갈치떼를 피해서 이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왔는데 <gasps> 제주도에 있는 배는 다 나왔나 봐요. 마지막 한치를, 마지막 한치 파티를 하는 걸까? <laughs> 배가 이렇게 많아. 우와, 대박. 자, 새로 앉은 자리에서 이제 좀 나오는지 열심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쭈쭈쭈쭈쭈쭈쭈.
무거운가? 훅 가져갔는데?
훅 가져갔어? 아니야, 활성도가 좋을 때 한치도 그렇게 가져가는데 어, 그쪽 동네 아이 같습니다. 자, 소감 어떻습니까?
한치, 오징어, 과연.
두두두두두, 너는 누구니? 얼굴을 보여다고.
너는 누구냐?
누구냐?
갈치. <laughs> 갈치.
누구냐? 아, 버려. 버려주세요. 오, 힘 센데?
오징어는 아니겠지?
<laughs> 오징어가 사실 힘이 조금 더 세기는 한데 본인의 느낌 어떻습니까?
알겠습니다.
어?
몰라.
아, <laughs> 저, 제, 죄송한데 어디서 오셨어요?
저 서울에서 왔어요.
<laughs> 머리는 저기 어디 딴 데서 온 것 같은데.
<laughs> 아이씨.
<laughs> 누구랑 싸웠어요?
언니랑.
<laughs> 몇 미터 남았습니까? 다 왔습니까?
아, 노안이라 안 보여. 오 미터, 사 미터, 삼 미터, 이 미터.
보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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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느낌 좋습니다.
보이나요? 대포가 아니게 아예 걸렸어. 아, 오징어.
아, 징어네요, 징어.
아, 대왕. 아.
확실히 힘이 센 아이는 징어입니다.
그러니까 오징어 같더라니.
세, 낚싯대를 세워주세요.
아.
자, 오징어를 부터 뺍니다. 같은 과니까.
아. 자, 오징어부터 뺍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화이팅! 뭐가 붙어있긴 합니다.
입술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떨어졌어요. <laughs> 한치인데 떨어졌어요.
헐. 헐. 이 아이는 어디 갔을까요?
아까비,
다리만 남겨놓고 갔습니다.
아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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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비.
헐. <laughs>
몇 메다냐면요, 십팔 미터, 십팔. <laughs> 십팔 미터.
예쁘게 말해주세요. 열, 에이, 엘에이.
아,
거발 물 쏘잖아.
어, 입질이 되게 약어.
화이팅! 화이팅! 어, 지금 계속 다리만 딱딱 끊겨서 나오는데 그래도 화이팅! 입으로 숟가락은 가는데 눈은 저기가 있네. <laughs>
그럴 수밖에 없어. 나만 그런 게 아니야.
근데, 근데 뭐지? 이렇게 뭐 매일 잘 되라는 법은 없잖아. 조금 올해 한치를 마지막으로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그게 조금 서운은 한디.
한 번 더 올 건지.
<laughs> 한 번 더 할 거야? 피딩이 있겠지 뭐, 그치?
아까 선장님이 한 시 넘어서 했어. 물 물고.
그러면 어, 떡국 맛은 어떻습니까?
맛있어.
<laughs> 겁나 맛있나 봐. 말도 안 해.
맛있어.
<laughs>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저 서울이야.
<laughs> 아, 자꾸 서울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눈 오는 건가? 지영아, 이거 눈이야?
눈이야.
한치 맞, 맞아, 맞아, 한치? 한치 맞습니까? 아, 아, 오랜만에 구경하네. <laughs> 보여주세요. 한치 얼굴 좀 보여주세요. 반갑다, 한치야. <laughs> 아주 귀한 한치가 왔어요.
수심 몇?
십칠 점 칠. 당신이 좋아하는 숫자 칠이 두 개나 들어갔습니다.
시작.
역시 밥심입니다. 밥을 먹고 나니까 와요. 쭉쭉쭉쭉.
다 왔습니까?
네, 나왔습니다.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갈치인데? <laughs> 갈치인데?
갈치 어디 있어?
떨어져서 지금 여기서. 가, 저는 왜 갈치가 올까요? 똑같은 수심에서 갈치는 금어기라 버렸어. 몇 미터에서 왔어요?
사십오 미터요.
사십오 미터요. 흔들리는 거는 어째 갈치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아이, 그 폴링하는데 턱하고,
아, 폴링할 때 툭 쳤습니까?
예.
아, 어? 한치네? <laughs> 축하합니다. 오, Good! 아, 어, 무엇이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애들이 있긴 한데 입질이 되게 약아요. 그리고 층이 여기저기 지금 배어 있는데, 아이고, 얼굴 보기 정말 힘드네.
어, 사이즈 괜찮아, 그래도.
얼굴 보기 힘들다. 한치. 한치입니다. 이건 눈일까요? 절대 비는 아닌데 또 특이하네. 어, 하늘에서 눈이 와요. <laughs> 라고 진영이가 해주세요.
하늘에서 눈이 와요. 이게 지금 낚시 지면이 이렇게 되는 거야.
반짝반짝 저쪽 제주도 시내 불빛이 현란한 이걸 또 구경 삼아. <laughs> 뭐 낚시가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는 거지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영씨? 여보세요. <laughs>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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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뭡니까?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이요. <laughs> 나 서울 사람 같이 생겼잖아.
<laughs> 아니 뭐 한치가 뭐 이렇게 안 나올 때도 있는 거지 뭐. 낚시가 다 잘 나오나? 그지?
그럼 점점 늦춰갈 뿐이고.
<laughs>
불어.
자세를 보세요.
야, 여기는 찍지 말라고.
<laughs> 물어 물어 하면 무나 뭐. <laughs> 지영양이 백만 년 만에 온 아이를 놓쳐서 제가 가서 체포했습니다. 무겁습니다.
한치 아니야.
근데 갑자기 그러니까 오징어 같은 느낌이 들잖아. 무겁잖아. 어쨌든 어, 같이 하니까 잘 안 나와도 재미는 있네. <laughs>
난 재미없는데.
재밌다고 해줘.
<laughs>
재밌다. 나 막, 나, 나 막 그 착시현상 일어나. 쟤도 온 거 같아 막.
쟤 왔어.
왔어?
왔어.
어, 온 거 맞아?
뻥.
내 눈이 이상한 거 아니지? 과연, 과연. 한치군요.
한치.
한치군요. 지영이가 오징어라고 했지만 저는 한치를 올렸습니다. <laughs> 아유, 걔는 누구?
예, 내 친구 오징어. 다리 하나 없어졌어. 언니가 먹었지?
<laughs> 누가 뜯어먹은 거야?
언니가 먹었지? 먹고 버렸어?
<laughs> 아니 아니 나 아니야, 너야. 근데 어디서 오셨어요?
네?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바다에서 왔어요. <laughs>
만만 년 만에, 만만만만 년 만에.
백만 년도 아니고?
<laughs> 한치와 작별 인사를 하러 왔는데 아, 슬프게 하네. <laughs>
다시 와야겠는데?
선생님한테 쫄라갖고 우리 한, 한 번 one more time? <laughs> 한치는 이렇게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집에 가야 되는데 이제.
손맛도 어떡해.
다 올라가시야. 예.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일로 오세요. 어디 가세요?
아, 제 씨알 좋다. 오는 게 씨알 좋다.
좋지는 않은데. <laughs>
오징어.
징어네. 엄마 아빠. 에이. 징어네. 징어네. 징어. 아쉽지만
망했어 오늘.
<laughs>
아니 근데 웃긴 게 날씨도 되게 좋았고 여기도 좋고 수온도 괜찮고 왜 안 나와?
원래 다 좋을 때 원래 안 나올 때가 많아요.
근데 웃긴 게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지금 다른 이 인근에 있는 그 많던 배들도 다 안 나온대요.
음, 이 제주 바다에 있는 배들 <laughs> 여기저기.
다 전화해봤어.
<laughs> 그러니까 같이 안 나오니까 좀 덜 속상하다.
안 나온대. 응.
그게 아니고 이제 거의 들어왔다 빠졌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얘네가 장맛비 한번 쭉 빠지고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지.
그렇지.
어, 재도전?
그렇지. 어디서 오셨어요?
내년에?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자, 저희가 그래도 끝까지 이게 안 자더라고요. <laughs> 끝까지 열심히 했고요. 어, 내년 이맘, 아니 내년 칠월? 다시 시즌 시작될 때 그때 찬, 한치는 다시 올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뭐 지영이랑 또 나갈 수는 있지만 어, 요번 시즌에는
아쉽잖아.
아쉬워도 여기까지.
한 번 더?
그리고서 이제 아니 <laughs> 아니 한치 공부는 여기까지.
한 번 더? 안 해? 에이.
그래서 내년에는 더 좀 공부를 더 많이 하고 조바가 좀 좋은 모습으로 한치 재도전.
엄마야.
이천이십일 년 아빠는 <laughs> 감사합니다.
I feel it tonight. I feel it tonight. I feel it tonight. I feel it tonight.